피해자 가해자 몰라요. 가해자 피해자 몰라요. 사소한 일 하나부터 심층적으로 탐구해보는 시간. 학교폭력편. 먼저 가해자예요. 가해자는 오늘도 학교 갈 준비를 해요. 그냥 준비할 것은 별로 없어요. 교복을 입고 선크림을 바르고 비비를 바르고 틴트를 바르면 돼요. 가해자는 즐거운 마음으로 교실에 들어서요. 근데 oh my god. 반 분위기가 안 좋아. 나랑 제일 친한 친구가 혼자 앉아 있어요. 일단 우리들의 무리로 가요. 갔더니 친구들이 제일 친한 친구 욕을 하고 있어요. 그 친구가 이 친구들 중 한 명을 뒷담을 깠대요. 갑자기 안 좋았던 일들이 떠올라요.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빵을 사주고 내 펜에 흠집이 났던 것 같고 내 친구 욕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험담 세계에 같이 빠져들어요. 그 친구는 낄 데가 없어 계속 방황하고 있어요. 이리 껴보지만 안 받아주고 저리 껴보지만 안 받아주고 정말 고민돼요. 가해자는 계속 그 친구가 신경 쓰여요. 여태까지 반에서 제일 친했던 친구였는데 이런 분위기가 되니 살짝 미안해져요. 하지만 괜찮아요. 친구 사이는 이럴 수도 있으니까요. 화장실 갈 때도 따로 가고 하교할 때도 따로 가고 음악실에도 혼자 내려가요. 점점 마음이 불편해져요. 머릿속에선 계속 혼돈이 되고 있어요. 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그 친구랑 놀게 되면 내가 왕따를 당하게 되니까요. 이제는 인사를 해도 안 받아주는 사이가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도 한 명의 친한 친구를 잃게 된 것 같아요. 이번엔 피해자 편이에요. 피해자도 가해자와 같이 준비해요. 교복을 입고 틴트를 바르고 고데기를 하면 돼요. 피해자는 학교에 먼저 도착했어요. 근데 oh my god. 친구들이 나를 바라보는 눈빛이 예사롭지 않아요. 내가 잘못을 했나 봐요. 피해자는 계속 생각을 해요. 내가 친구 욕을 했나? 아니에요. 내가 때리기를 했나? 아니에요. 결국 피해자는 멘탈 붕괴에 이르러요. 친구라는 애는 이미 저쪽으로 간지 오래요. 나랑 친했던 친구는 인사를 해도 안 받아줘요. 그래서 음악실 갈 때도 혼자 가고, 집에 갈 때도 혼자 가고, 화장실 갈 때도 혼자 가요. 결국 학교는 지옥이 되는 지경에 이르러요. 사소한 일 하나부터 심층적으로 탐구해보는 시간. 보너스 편.
청소년 여러분, 요즘 학교 내에서 학교폭력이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학교폭력을 하게 되면 쇠고랑 차요. 경찰 출동해요. 이건 우리들만의 아름다운 약속이 아닌 모두의 약속이에요. 지금 학교에 자신과 싸우는 친구가 있다면, 왕따 시키고 있는 친구가 있다면 우리 서로 쿨하게 사과하고 친구해요. 만약 학교폭력을 당하고 있거나 학교폭력을 목격하였을 때에는 117로 전화해서 쿨하게 사건을 해결해봐요. 청소년 여러분, 화이팅이에요.